네, 안녕하세요. 스마트카플랜 신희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무려 1억 원이 넘는 차량이에요. 뭐 아버지들의 로망인 차량이기도 하고요. BMW X5입니다. 이번 X5 영상을 통해서 차량에 대한 디자인 정말 예쁘거든요, 차. 근데 정말 아쉬운 게 뭐냐면은 이런 플라스틱들이 좀 1억 원에 맞지 않는 좀 저렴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많이 주고 있어요. 실내 디자인, 요즘 나오는 차들 다 디지털 클러스터예요. 이런 인터페이스 구성이나 전반적인 디자인은 예쁘다고 생각은 해요. 그리고 신박한 기능까지, 그냥 후진을 할 게 아니라 후진 보조 장치를 이용합니다. 핸들은 알아서 움직여요. 제가 악셀하고 브레이크만 조정을 하면서 이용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저희 스마트카플랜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썬루프를 보시면은 이게 와이드 파노라마 썬루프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썬루프가 뒷좌석 헤드룸까지 전부 다 끊김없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진짜 길다 보니까 이게 열리는 것까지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려요. 물론 열리는 부분은 요 앞부분이긴 한데 개방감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열리는 것도 보면은 앞부분이 열리고 썬루프도 꽤 넓은 느낌을 주고 있어요. 이게 이 썬루프가 있으면서 가장 좋은 게 뭐냐면은 개방감이거든요. 차량의 기본적인 헤드룸도 그렇고 헤드룸이 굉장히 넉넉한데 그 상황에서 이렇게 큰 썬루프가 있다는 거는 하늘을 더 볼 수 있고 뭔가 개방감을 느낄 수 있고, 어떻게 보면은 이게 컨버터블 차량처럼 open airing을 즐기는 듯한 느낌을 주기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뒷좌석 가가지고 뒷좌석은 어떤지 그리고 트렁크도 어떤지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을 살펴보시면요, 우선은 정말 아쉬운 부분이 뒷좌석의 좌석 위치 조정 안 되고요. reclining 기능이라고 해서 뒤로 당기는 거 안 됩니다. 우선은 제가 이 시트를 좀 앞으로 당겨 놓은 상태입니다. 이 정도면은 넉넉하긴 해요. 이 정도 차량 크기에 비해서 좀 그냥 평범하게 넉넉한데, 아쉬운 건 뭐냐면은 시트가 조금 많이 서 있어서 언제나 이렇게 이등병 같은 이런 정자세를 유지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리뷰를 했을 때 A6는 보면 여기가 그물망이었고 모하비는 가죽인데 장력이 너무 셌고 한데, 저는 이 BMW 뒤에 이렇게 보면은 이 정도면은 장력도 그렇게 센 편도 아니고 이런 부분도 똑같이 다 이렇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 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드는 부분인데, 근데 진짜 아쉬운 게 뭐냐면은 1억짜리 차 뭐 패밀리카로 많이 고려하는 차량이 뒷좌석 이 공조 시스템 한번 보세요. 7천만 원짜리 아우디 A6도 여기 다 터치 패널인데 보시면 온도 조절도 요걸로만 가능하지 뭐 가능한 게 없어요. 디지털화 안 돼 있고 아날로그고 바람 조절, 그냥 열선 시트 요것만 되어 있어요. 정말로 <laughs> 1억짜리 차량이고 패밀리카를 고려하시는 분들한테는 요 X라인이 아니라 M스포츠로 가면은 조금 더 세밀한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디지털적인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요 장치들이 있으니까 차라리 X라인이 아니라 M스포츠로 구매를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트렁크 쪽 한번 보실게요. 제가 마음에 든다고 했잖아요. 이 트렁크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요 트렁크를 보시면은 아까 보셨다시피 상하단이 분리가 되어 있는 chrome shell 구조의 트렁크예요. 그러다 보니까 짐을 적재하거나 이럴 때 조금 더 편리한 부분도 있고요. 한번 트렁크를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발을 한번 넣었다 빼면은 상하단이 동시에 열리고요. 사실 이 차량이 20년식이면 참 좋았을 텐데 19년식으로 섭외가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 나오는 20년식하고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요 luggage partition인데요. 국내 소비자들이 차량을 이용할 때 이 luggage partition을 많이 이용을 하시는지는 모르겠어요. 유럽에서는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프라이버시 사생활 보호의 일종으로 이렇게 이런 거를 꼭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요 19년식 차량에는 요게 수동이고 탈부착도 수동인데요. 20년식 차량부터는 luggage compartment 시스템으로 해서 요게 자동으로 아래로 내려가서 숨어지고 자동으로 요게 끝까지 당겨져서 요거 가려주고 요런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정말 아쉽지만 저희는 19년식이기 때문에 19년식으로 해서 이렇게 그냥 보여드릴게요. 우선 트렁크 용량 보시면은 그냥 한 넓죠. 아무래도 차량이 크다 보니까 차량도 넓고, 여기 보시면은 뭐 시트를 접을 수 있는 폴딩 버튼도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쇼핑백 같은 거 걸 수 있게 이런 고리도 위치해 있습니다. 반대쪽을 보시면은 요즘 차량에 다 있잖아요. 이렇게 시가잭. 그래서 여기다가 뭐 아이스백 넣을 수도 있고, 뭐 캠핑하실 때 시가잭 연결해서 뭐 다른 뭐 전자제품 이용하실 수도 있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런 거는 특징이 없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특징이, 또 아래 보시면은 이제 예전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스페어 타이어에서 스페어 타이어 뭐 수리킷하고 타이어가 위치해 있었는데, 요즘은 타이어들이 거의 다 런플랫 타이어다 보니까 런플랫 타이어 수리킷이 들어가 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하단에 수납 공간이 또 추가로 생겼습니다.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게 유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난번 리뷰했던 것도 그렇고 다른 차량들도 그렇고 이런 하단부를 열 때는 유압식이 아니라 그냥 손으로 열어서 뭐 짐 싣고 꺼내고 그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그냥 덮어놓고 이런 식인데, 요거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부분이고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더 만족스러운 거는 요 하단에 있는 이 트렁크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보셨다시피 전부 다 자동이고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면은 짐을 적재하기가 좀 더 편하게 차량이 아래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보시면 트렁크 공간에 별게 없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세세하게 살펴보면은 되게 다양한 것들, 어떻게 보면 운전자나 이 차량의 소유자가 만족할 만한 것들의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마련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에 좀 신박한 기능이 있어요. 이게 후진 보조 장치라고 주차할 때 쓰는 것보다는 골목길에서 이제 다시 뭐 앞에 차량을 맞닥뜨렸을 때 다시 후진을 해야 되는 상황에 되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데, 이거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주차를 해 놓은 상태인데요. 자, 일단 앞으로 갈게요. 자, 이렇게 앞으로 이동을 하는데, 만약에 이렇게 가다가 앞에 차를 마주쳐 가지고 뒤로 빼야 되는 상황이 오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후진을 할 게 아니라 후진 보조 장치를 이용합니다. 그러면은 핸들은 알아서 움직여요. 제가 악셀하고 브레이크만 조정을 하면서 이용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 보시면은 핸들이 자동으로 이렇게 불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움직입니다. 원래 있던데 경로를 그대로 기억해 가지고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곧 최대 주행거리 도달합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브레이크 밟아가면서 하면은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가게 됩니다. 요거 정말 신박한 기능 같아요.